안녕하세요. 네, G4농부입니다. 자, 이제 곧 있으면 이제 마늘을 수확을 하잖아요. 그런데 이제 처음 농사를 짓는, 마늘 농사를 짓는 분이라든지 텃밭 농사를 하시는 분들은 이 마늘이 언제 수확을 해야 적정 시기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요. 그래서 제가 총 한 3가지 정도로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장 첫 번째 방법은 바로 마늘이 한지형인지 난지형인지, 거기 플러스에서 품종이 뭔지를 아셔야 됩니다. 자, 예전에는 한지형 마늘은 한지형, 저희 의성, 단양, 뭐 태안, 서산 이런 쪽에는 보통 한지형 마늘을 보통 품종을 많이 사용을 했고요. 또 난지형 지역, 따뜻한 지역 같은 경우에는 보통 우리 이제 남해 마늘, 뭐 창녕, 뭐 대구 뭐 이런 쪽에는 보통 대서 마늘 품종으로 해갖고 마늘 쪽수가 많이 나오는 그런 마늘들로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 마늘이 품종 선택과 난지형에 맞춰서 보통 우리가 난지형 마늘 같은 경우에는 보통 우리가 9월 한 초중순이 되면은 난지형 마늘은 심고요. 그리고 수확을 언제 하냐면은 보통 5월 한 중순에서 말 정도가 되는 시기가 되면은 마늘을 수확을 합니다. 예, 난지형 마늘은. 그렇기 때문에 그게 기본적으로 깔려있기 때문에 그걸 알 수가 있고요. 한지형 마늘 같은 경우에는 보통 우리가 한 10월달 이후에 마늘을 심고, 그리고 나서 보통 6월 초 그리고 중순쯤에 마늘을 수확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품종에 따라서 이렇게 차이가 난다는 점을 기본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마늘 품종이 뭔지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 시기에 맞춰 갖고 수확을 하시면 되고요. 거기에 또 플러스 또 뭘 알 수가 있냐면은 바로 마늘종입니다. 여러분들이 요 마늘종을 제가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지역에 따라서 혹은 한지역 마늘, 난지역 마늘도 이제 보통 따뜻한 지방, 또 추운 지방 이렇게 많이 심었죠. 근데 요즘은 의성뿐만 아니라 단양, 태안, 서산에도 대서 마늘이라는 품종을 많이 심어요. 왜냐면 마늘 자체가 굵게 나오다 보니까 일반 토종 마늘 같은 경우는 마늘이 잘 키워야 좀 굵은 마늘이 많이 나오는데, 이제 대서 품종이랑 스펜서 품종 같은 경우에는 품종 개량을 많이 했다 보니까 마늘 종자가 농사를 어느 정도 좀 짓기만 하면은 진짜 굵게 나와요. 그렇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마늘 농사를 굵게 나와야 이제 좋은 가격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재배 방법으로 많이 하고 있는데, 이 마늘종으로 다시 돌아가면은 마늘종이 올라오게 되면은 이 마늘 자체가 여러분들 요렇게 우리가 마늘종이 이렇게 나오고, 그러고 나서 마늘 종자에 보시면은 요 자체 내가 여기가 이제 도톰하게 이게 이제 올라갈 겁니다. 여기 이제 도톰하게 이렇게 올라가는 시기, 요 보시면 요 보이시죠? 마늘종이 올라오고 이렇게 지금 도톰하게 이렇게 올라가죠. 요 상태가 되면은 마늘 자체가 상당히 비대해져서 얘네들이 이제 수확을 할 수 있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게 이 마늘종입니다. 마늘종이 너무 뭐 밑에 조금씩 뭐 이제 살짝 올라오는 이런 것을 보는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좀 올라와서 도톰하게 정도 됐을 때, 그리고 앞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한 5월 말에서 한 6월 초 정도가 되면 이제 마늘을 수확을 하잖아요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봐가면서 보시면 여기 아 이제 마늘이 수확할 때 다 됐구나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렇게 마늘 쪽 이렇게 식으로 도톰하게 되면은, 예, 요렇게 한 요 정도 되면은 도톰하게 이렇게 앞부분이 줄기가 나오는, 마늘종이 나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요렇게 요 마늘에 여기 애기만 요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작은 애기 마늘들이 이렇게 지금 형성이 되려고 그러죠. 한 12가 지나면은 다 이제 수확을 해도 된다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마늘종을 이렇게 좀 두툼하게 올라온 거를 보시면은 아, 수확때가 됐구나라는 거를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요거를 보시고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가장 이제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방법은, 예, 마늘을 수확을 해보는 방법입니다. 그래서 보통 한 5월 말이나 6월 초가 시작이 될 때 요렇게 이제 마늘을 저희가 한번 뽑아 볼게요. 이 싹 뽑아 보면은 지금 보시면은 마늘이 이제 마늘종이 생기면서 마늘이 이제 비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마늘 형태로 지금 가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. 그래서 요 보시면은 요런 식으로 해서 요걸 제가 한번 잘라 보도록 할게요. 자, 제가 요 보시면 여러분들 요게 지금 조금 더 늦게 심은 마늘이고 요게 그 다음에 일찍 심은 마늘, 그리고 이제 요건데, 자, 보시면은 마늘을 여러분들 이걸 저희가 벗겨 보면은 제가 한번 벗겨 볼게요. 요거 요렇게 딱 따보면은 요 마늘이 지금 아직까지 좀 더 덜 익었다 보니까 이렇게 겹겹이 이렇게 보세요. 이렇게 옷을 매트를 막 4겹씩 5겹씩 이상 입은 것처럼 이런 식으로 지금 나와 있잖아요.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지금 벗겨 보면은 이렇게 지금 벗겨집니다. 이렇게 한두 개, 세 개, 뭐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 정도의 옷을 입었어요. 요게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좀 더 얇아지고 여기에 있는 영양분들이 요쪽 마늘 안쪽으로 갈 정도가 돼야 원래는 수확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까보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되어 있죠. 마늘이 이렇게 해서 이제 마늘 보시면은 되어 있고, 요 안에 또 까보면은 마늘이 요렇게 이 껍질 자체가 약간 이제 또 보시다시피 껍질 약간 우리가 약간 좀 질겨야 되는데 너무 이제 양파처럼 정도 된 상태라면은 마늘 자체가 좀 더 시간이 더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까보면 요 보시면은 지금 우리 또 양파처럼 이렇게 좀 두껍죠. 여기 보시면 보이시죠? 이렇게 예, 두껍죠, 그죠? 요 상태는 아직까지 한 10일에서 15일 정도는 더 있어야 수확을 해야 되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. 까보면은 요 겉껍질 이런 식으로 양파처럼 이거를 먹을 수 있을 정도로, 예, 양파처럼 이렇게 두껍습니다. 근데 이게 원래 요 안으로 들어가서 이게 마늘 자체가 더 굵어지고 단단하게끔 하는 거기 때문에 요런 상황이고, 제일 처음에 껍질이 요런 식으로 우리가 마늘처럼 얇아지고 그 안에 애들도 다른 애들보다도 요 보시면 여기 아까 전에 거하고는 두께 차이가 많이 나죠. 그래서 수확을 해 놓으면은 이렇게 정상적으로 되면서 이렇게 마늘도 안에도 보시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마늘처럼 껍질들이 이렇게 형성이 되고, 예, 또 얇게 이렇게 형성이 되는 겁니다. 요거는 또 질기예요. 질기고 아까 전에 했는 것처럼 보시면 두껍죠. 예. 두꺼울 정도면은 한 10일에서 15일 정도 있어야 되고, 예, 이렇게 정도 되면은 보통 한 일주일 내로 수확을 하셔도 됩니다. 예. 일찍 수확을 해도 되기는 되지만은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이 줄기에 있는 영양분들이 이하고 겉껍질, 아까 전에 두꺼웠던 요런 겉껍질 있죠. 두꺼웠던 요 겉껍질들, 요런 것들이 이 안에 마늘을 더욱더 굵게 하고 그리고 알을 차게 하기 위해서 영양을 이쪽 안으로 다 줍니다. 수확을 하게 되면. 그래서 저희가 요거를 잘 수확을 해갖고 덕장에 잘 말리면은 이 줄기의 영양분들이 일로 다 가면서 이 마늘 자체가 겉껍질도 얇아지고 비닐처럼 되고, 그리고 마늘도 이제 잘 마르면서 저장성이 우수할 수 있도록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이런 이제 골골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. 제가 이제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. 첫 번째는 품종, 한지형, 난지형 품종 선택이고요. 두 번째는 마늘종, 그리고 세 번째는 직접 뽑아봐서 요 세 가지를 한번 보시면은 전반적으로 마늘을 수확할 수 있는 그런 시기를 확실하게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자, 보시면서 궁금한 사항 있으면은 댓글 남겨 놓으시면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해 드릴 거고요. 조금이나 도움이 되었으면 저희 G4 농부 구독하기 좋아요, 공짜는 무료입니다. 네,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